Y equal 이엑스 그래프를 직선 x equal 일에 대하여 대칭 이동 한 직선의 <clears throat> 방정식을 알아봅시다. 그림으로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Y equal 이엑스라는 그래프가 있고요. X equal 일이라는 직선이 있는 거죠. X equal 일은 다음과 같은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y equal 이엑스를 x equal 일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지금 뭐 이 점은 여기로 이동하고요. 이 점은 여기로 이동하겠죠. 결국 이런 모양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대칭은 데칼코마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접었을 때 바로 딱 겹칠 수 있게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럼 이 파란 선에 이제 방정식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어, 다음과 같은 방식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찾으시면 되는데 그림상에서요. 지금 이 점이 영, 영인데 지금 그럼 이 점은 어떻게 될까요? 대칭 이동했기 때문에 이, 영이 될 것입니다. 그럼 한 점을 찾았고요. 그 이 점에 지금 이 직선의 기울기를 찾으시면 되는데 지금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될까요? x는 일이죠. 여기 일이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직선 위에 점이기 때문에 일, 이가 될 것입니다. 그럼 기울기도 바로, 기울기를 바로 계산할 수가 있죠. 이 빼기 일, 영 빼기 이 이렇게 x 증가율분의 y 증가율을 해주시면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러면 <clears throat> 한 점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직선식을 바로 찾을 수가 있죠. Y 빼기 영, 기울기 마이너스 이, x 빼기 이. 결국 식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됩니다.
사, 이 점을요, 직선 이엑스 이퀄 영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A, B를 찾아봅시다. 그럼 그림상에서 자연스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직선이 있고요. 그러면 사, 이가 한쪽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대칭 이동을 시키면 지금 여기로 이동을 하겠죠. 그럼 수직이고 이 거리가 같을 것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내시면 되는데요. 일단 이 식을 조금 바꿔보면요. 지금 검은 선의 기울기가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이 빨간 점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것입니다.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요. 따라서 지금 빨간 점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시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되고요. 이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죠. 그러면은 대각선으로 곱해서 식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두 점의 중점이, 중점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사 플러스 a, 이분의 이 플러스 b가 되죠. 그러면 지금 이 저 중점을 이 위, 이 직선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이 중점을 이 직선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오케이죠. 왜냐하면 위의 점이니까요. 따라서 대입을 해서 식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요. 그리고 식을 좀 정리만 해주시면 양변에 이를 곱해서 다음과 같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해서 풀어주시면 답이 나오고요. A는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 되고요. B는 오분의 이십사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찾는 점은 마이너스 오분의 팔, 오분의 이십사가 되겠네요.
일, 마이너스 일, 일 그리고 이, 삼 두 점이 있습니다. 이때 X축 위의 점 P에 대하여 에이피 선분 그리고 비피의 최소값이 얼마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그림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일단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일, 일이 되니까 여기 있겠네요. 그리고 B라는 점은 이, 삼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위에 점이 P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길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럼 지금 선생님이 긋는 이런 세 가지 종류를 선생님이 한번 그어봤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짧은 거리가 언제 될 것이냐 라는 문제를 지금 풀어야 됩니다. 그럼 P의 위치를 정해야 되는데 P의 위치를 다음과 같은 방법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라는 점을 대칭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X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여기가 될 텐데요. 그리고 B와 직선을 잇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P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다른 점을 P로 선택했을 때와 비교하면 지금 이와 같은 상태가 되는 거죠. 확실히 이 직선이 다른 점선에 비해서 당연히 길이가 짧겠죠. 결국 최소 거리는 늘 직선을 문제 푸실 때 직선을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결국 이 A라는 점을 대칭 이동시킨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A 프라임 점과 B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고 그것이 바로 최소값, 거리의 최소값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A prime과 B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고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빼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요. 삼 빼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은 삼, 구, 사, 십육. 그러면은 이십오가 되고요. 우리가 찾는 답은 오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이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X축 대칭 이동을 시키고, 그리고 대칭 이동한 점과 B와의 일직선상의 거리를 구했더니 어디 P를, 다른 P를 구한 것에 비해서 확실히 거리가 최소가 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 있게 됐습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